네, 840번. 자, 점 P 마이너스 1,3에서 이 원에 그은 접선이 원과 만나는 점을 T라고 하자. 그럼 결국은 이 T가 접점을 얘기하겠죠. 이제 선분 PT의 길이를 구하시오. 자, 어떤 상황인지 우리가 그림을 그려서 한번 파악을 해보자. 자, 원이 있고요. 자, P는 지금 이 원 밖의 점입니다. 원 밖의 점이라는 거 어떻게 알아요? 자, 대입했을 때 성립하지 않아요. 그죠? 자, 그래서 P는 지금 현재 원 밖의 점입니다. 자, 얘를 마이너스 1, 자, 3이라고 할게요. 자, 그리고 접점, 접하는 요 한 점을 뭐라고 하자니? 자, 접선과 원이 만나는 점을 T라고 하자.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T라는 게 되겠죠. 그때 우리는 요 길이를 구할 겁니다. 자, 그러면 선생님이 늘상 얘기하지만, 자, 원하고 이렇게 접선이 나오면 반드시 원의 중심하고 접점을 어떻게 해라? 연결하고 수직 표시 꼭 해줘. 자, 원의 중심하고요. 자, 그리고 이 접점까지 연결을 하고 반드시 수직 표시 해주라고. 되니? 자, 그러면 우리 원의 중심을 자, C라고 했을 때, 자, 요 원의 중심도 구할 수 있죠. 마이너스 3, 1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, 자, 그리고 이 P하고 C도 한번 연결하게 되면은 우리 무슨 삼각형 나와? 직각삼각형 나오잖아. 그죠? 자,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해가지고, 자, 이 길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이 반지름의 길이 얼마야? 루트 2죠? 자, 체크해보자. 자, 요 길이는 루트 2고요. 자, 그리고 우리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할 수 있잖아요. 그죠? 자, CP 거리 한번 구해볼까요? 자, X 좌표끼리 빼서 제곱해라 4, Y 좌표끼리 빼서 제곱 4. 그래서 루트 8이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죠. 자, 빗변의 길이가 루트 8입니다. 우리는 지금 자, 요 길이를 구하려고 하는 거야. 자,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 쓰시면 되겠죠. X제곱은, X는 빗변이 아니야. 자, 루트 8이 빗변이죠. 그리고 루트 8의 제곱 빼기 자, 루트 2의 제곱입니다. 그래서 8 빼기 2, 6이죠. 자, 그러면 X는 길이니까 양의 제곱은 루트 6이 됩니다. 그죠?